일상생활 가운데서 늘 지키고 감내해낼 수 있느냐 이겁니다. 잃어버리지 않고 늘.
무심무아로 살 수 있느냐.
예.
선생님, 그 산절로, 수절로, 산수간에 나도 절로가 무심무아로 사는 소리네요.
무심무아가 돼줘야 산절로, 수절로, 산수간이라도 절로가 되지.
무심무아, 나도 절로 사니까.
그렇지. 그렇게 되면은 뭐 돈이 있으나 없으나 출세나 뭐 아니나 뭐 아무 문제 오늘 간다 해도 아무 눈 하나 깜짝할 일이 없는 거지.
<laughs> 어디 가요?
그거 이상 가는 게 없는데 뭘 더 살아봐야 그게 못 깨달으면 헛바인데.
그러니까 사람이 태어난,
그 깨달았으면 뭐 언제 가도 눈 감아도 아무 상관이 없는 거지.
선생님 어제 무심무아가 천당극락이다 이런 말씀도 해주셨거든요.
언제?
어제 무심무아가
나는 이 얘기하냐 다 까먹었네.
천당극락이다.
<laughs>
그러니까 우리가 천당극락 누리려고 태어났는데 한 번도 그 맛을 모르고
보통 사람들은 그거 모두 바쁘다 핑계, 이 핑계 저 핑계 해가지고 무심무아를 상실한다고 봐야죠. 예. 무심무아가 뭔지도 몰라. 뭔지가 뭐라고 설명하기보다는 무심무아를 살아야 되거든. 말을 하면서도 자기 자신이 무심무아가 지금 말하는 꼬라지 보내.
살아야 되는
이 정도가 돼야 되거든.
무심무아가 말을 하네.
무심무아가 말하는 게 참 출중하다.
돌이 말하네.
얼이 말하네.
얼이 말하네.
정신이 말하네.
정신이 말하네.
그래서 산절로 수절로 산수간에 나도 절로라고 선생님 그 말을 쓰시는구나 이제.
나도 절로 말하네가 무심무아가 말하네.
제일 큰 거는 돈이다, 출세다, 뭐다, 그러니까 뭐라도 무심무아를 깨달아서 지금까지 깨달아 있는 상태, 깨닫고 사는 상태 이상 가는 건 더 이상 없지. 아주 쉬운 거지, 사실은. 누구나 다 할 수 있는 거지. 머리가 좋다고 되는 것도 아니고, 머리가 나쁘다고 안 되는 것도 아니고 말이야.
아,
사람이라면 누구든지 가능하거든.
무심무아가 귀한 줄 알아야 되는데,
근데 무심무아 상태에서 어떻게
무심무아가 무심무아 상태에서, 아, 심심해 죽겠다. 뭐 먹을 거 없나? 뭐 이런 식으로 나가죠.
예. <laughs> 욕심이 들어오지.
그거를 깨트리려고 하는,
그 무심무아까지는 아무나 다 그냥 무심무아가 상태야. 근데 그게 뭔지를 모르는 거야. 이게 소중하다는 걸 모르기 때문에 텅 비어가지고 있으니까, 아이, 허전해.
아, 아,
뭐 먹을 거 없나?
예.
이런 식으로 나가는 거야.
그 맛을 보려고 하지 않고.
그 자체를 음미하지 않고 텅 비어 있으니까 배고프다고 생각하니까 뭐 먹을 거 없나? 이런 식이지.
가만 놔두지 뭐하고.
그 허전하다, 막 심심한.
네.
아, 심심해, 뭐, 아니면 뭐, 냉장고 뒤지고 싶은 그때를 뭔가 좀 잘 살펴봐야겠네요.
그게 뭐,
그게 들어오는지
그때를
그때가 이제 찬스 버리지, 그때 찬스 버리지.
안 들어오는지를
근데 그게 없는 사람은 없거든, 누구든지.
턱을
다 있는데 깨달을 찬스는 있어. 꼭 절에 가고 뭐 빌고 이럴 필요도 없어. 그 자리에서 그냥 회광반조해가지고.
돌아보면.
회광반조하면 자기를 돌아보는 거지. 회광반조라는 말도 어려운 말이거든. 그냥 돌아보려고 하면 쉽잖아.
그러게.
에? 돌아보면, 아, 이거 있구나. 이상 가는 게 아무것도 없네.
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무심무아를 추구하는 게 아니라 뭐 재생명리를 추구하든지, 선생님 견제 무심무아가 최고고 그 이상 가는 게 없고.
그걸 모르기 때문에 출세하려고.
재미 볼라 그러고, 심심하니까.
그렇지. 그렇지, 그렇지. 그쪽으로 가라.
그게 가만히 있는 꼬라지를 못 보는 거지. 자기가 가만히 있어야 되는데 가만히 있지를 못하는 거지. 계속 막 들쑤시고 계속 막 하는 거지.
그리고 뭐 특별한 사람은 아니라 누구든지 할 수 있는 일이거든. 능력이 있는 것 아니야. 돌아보면 하게 되면은. 거기에 뭐, 테두리가 없는 무한대와 운대한 공간이 보이잖아. 하늘이라 해도 되고. 그걸 천당극락이라 하는데, 천당극락이 뭐 맞짝하는 게 없고 아무것도 아닌 것 같지만은 그게 가득 차 있는 거지. 그거 보면 배가 부르다 이 말이야. 이 배가 부른 게 아니다. 정신의 배가 부르다 이 말이지.
구할 게 없이. 더 구할 게 없다는
그러면 타령이 안 나오지, 타령.
신세 타령.
욕심 타령 뭐, 후회다 뭐, 이거 없어.
불평불만. 나는 왜 태어났나? 이렇게 살아 뭐 하냐? 뭐 이런 거지.
뭐, 그따위 생각이 안 나오지.
왜 이 고생을 하면서 사나?
신세 타령.
신세 타령.
신세 타령이 안 나와, 이게. 무슨 신세야, 오.
오, 그거 보는 거.
지금 살고 있는 것에 대한 불평불만이 많아.
무한대한 하늘이 펼쳐져 있지. 거기다가 말이야, 이 나무가 싱싱하게 살아있잖아. 코로 공기에 공짜로 들어가지.
그런 게 모든 게 다 대단하다고 생각하고 대단하다고 보고 막 그랬을 때 막
신비와
그랬을 때 이
기쁨이 있을 때
아름다움, 기쁨.
신비와 기쁨이 있는 거고, 만족이 있는 거지, 때려 먹는다고 되는 게 아니고, 내가 먹는
예.
때려 먹든지 아니면 남을 뒤박든지 내가 올라서야지 이제 만족을 하고.
때려 먹으면 배가 불러서 나중에 힘들어요. 안 돼요. <laughs>
그게 그냥 존재하는 것만으로도 행복해야 되는데 자꾸 뭐를 이건 아니야 하고 자꾸 생각을 자기가 가만히 뭐 있는
지금 눈 보이고, 이 보이고 들리고 하는 이 자체가 기적이고
그렇죠.
평화고 행복이단 말이야.
네.
그 이상 구할 게 없다 이 말이야. 이 이상 가면은. 근데 이거 말고 딴 거 있는 이거 하고 싶어가지고.
<laughs> 그러니까.
그게 이제 예, 맞아요.
뭐 없나 이게.
뭐 없나가 이게 밖으로 두리번거리는
두리번거리지. 예, 두리번거리.
현재의식이 늘 그렇게 돼.
그러니까 그걸 스스로 자기가 지어가지고 자기가 고통받는다 이 말이야.
예. 그게 이제 자기가 짓고 자기가 받는 거라.
예, 자기가 짓고 자기가 보다. 고통을 보다. 누가 고통 주는 게 아니거든. 자기가 자기를 괴롭게 해놓고는, 야, 내 팔자에, 내 팔자에, 니가 내 팔자 만들어. <laughs> 안 그래? <laughs> 아이고, 내 팔자야.
근데 이제 무심무아를 이제 조금이라도 느껴보거나 듣는 사람이 선생님께서 그렇게 표현해 줬을 때는 이제 오케이가 되는데, 네가 짓고 네가 받아, 그러면 <laughs> 바로 주먹 올라오지. <laughs> 네가 잘못한 거야 이러면 주먹 올라오죠, 선생님.
지 잘못은 없고, 맨날 남한테 속가지, 부모한테 속가지, 형제간에 막, 친구 막,
예.
무심무아에서 어떤 기쁨 같은 게 있는지 오늘 말씀으로 좀 확실히 개념 정리가 된 것 같아요.
무심무아가 천당극락이야.
네.
한마디로 말하면.
어디 그게 핵심이라고 그러는 거예요.
아, 그게 핵심이지. 그 이상 딴 게 아무것도 없는데, 그렇게 얘기하는 데는 한 군데도 없더란 말이요.
그러니까 무심무아가 천당극락인데 딴 거를 추구해. 실낙원했어. 무사.
종교로 나가면 또 장사꾼이 돼가지고 또 그거 썩는단 말이야, 그게. 한마디로 말하면, 뭐라 그럴까, 우리 공부가. 한마디로 말하면 뭐래?
무심무아 깨닫기.
무심무아.
무심무아.
그보다 더 간단하게 얘기하지, 뭐, 무슨 뭐 두 가지만 나와.
돌아봄.
그렇지. 돌아보면 한 번밖에 없어, 우리는.
돌아보고 해야지 무심무아가 되니까.
돌아봄을 듣고 알았다가 아니고, 돌아봄을 듣고 자기가 늘 돌아봄으로 생활 실천하면 그뿐이야. 더 이상 뭐 간섭할 것도 없는 거라. 돌아보면 하면 자기한테 다 들키고, 자기의 수작이 다 들키잖아.
생각이 들어왔는지 들키고.
욕심을 내 나중에 쓸데없이 타령을 한다든가 하면 그 다 들키거든. 자기한테 들켜.
자기가 유심인지 무아인지.
응.
무슨
이게 타당한지 안 타당한지 자기가 알아, 아니면,
자기를 속일 수가 없어.
자기는 못 속이지. 자기한테는 안 돼, 못 속이는 게라.
예.
응.
자기가 알아.
자기의 수작을 자기에 대해서 관심을 않고 자꾸 먼산 바라보면서 막 뭐 하기 때문에 그렇지. 자기를 돌아보면서 있으면은 자기의 수작이 다 걸리는 거야. 응? 치커닥하면 걸려. 어.
아까 뭐, 아유, 심심하다. 뭐 먹을 거 없나, 뭐, 그때도 자기한테 들켜야 되는데.
들켜.
<laughs> 안 들키고 막.
들켜야 되는데, 그거지.
하루에 그런 순간이 엄청 많은데 그거를 그냥 다 지나가 버렸네.
하루고 싶은 거야. 심심하다고 TV 켜고, 심심하다고 유튜브 보고, 그 매일
심심해서 냉장고 문 괜히 열어보잖아요.
그게 이제 속이 궁금해갖고 배고파갖고,
그게 잘못되는 것 같지가
핸드폰 괜히 들어보고.
어?
않으니까, 그게 뭐 잘못하는 것 같지가 않잖아, 그런 거는. 그래서 그냥 무의식적으로 막 하는 거야.
배는 왜 그렇게 고파? 이러는 선생님 말씀.
냉장고 쓸데없이 <laughs> 열어보고, TV 막 돌리고.
쇼츠 이렇게 핸드폰으로 유튜브 계속 보, 이게 막, 이게 멈출 수가 없이 계속 지나가는 거야, 시간.
응.
그때를 잘 봐야 돼.
TV를 볼 것이 아니라 자기를 돌아보면 해요.
맞아요.
우리는 만약 TV 보다가 그냥 자고 말에 깨고 일하는데, 우리는 돌아보면 하면서 눈을 뜨고도 돌아보면 하고 눈을 감고도 돌아보면 하게 된다.
게 아니라 자기를 돌아봐야지.
그렇게 생각을 하면은 만사형통이지 뭐. 누구한테 물어볼 것도 없고 스스로 자기가 알아서 다 하는 거지. 자기가 자기한테 들키니까. 응? 네가 네 죄를 알렸다. 그럼 지가 지 죄가 다 지한테 다 들키니까. <laughs>
자기가 사또네.
아니, 검찰에 고발할 필요도 없어.
<laughs> 자기가 사또야.
지한테 막, 지금 그 검찰청이 자기인데 뭘 그래.
사또 옛날.
검찰청이 자기야.
예, 예, 대부분이 자기야.
대법원이 자기야.
판사, 검사, 다 자기야.
원망할 필요도 없는 거야.
죄인도 자기.
어릴 때는 엄마 아버지한테 일러 바치는 일이지. 일러 바치면 해결이 되냐? 안 되지. 하나도 안 되지.
형이 때려도
걸로 안 되잖아. 내 부모가 그러면 니만 사랑한 줄 아냐? 다 같은 때, 자식 새끼인데 말이야. 근데 지는 지만 최고를 해달라, 이제. <laughs> 어리석은 놈이야. <laughs> 근데 이럴 때 하는 말이 뭘 말이죠? 한마디로 하는 말이. 정신 차리라.
자기가 자기를 사랑해.
정신 차리라 하는 말을 또 다른 말로 하면 어떻게 돼요?
돌아본 밖에 없어요.
돌아보면.
일상적으로 돌아보면 우리 봄날에서 하는 소리고,
네.
일상적으로 다 통하는 말 중에서. 정신 차리라. 이 소리 다 하잖아요. 야, 이놈아 정신 차리라, 이게. 정신 차리라가 구체적으로 우리한테 돌아보죠. 정신 차리라 하면 그 막연하게 정신 차리라 하지만 남한테 하는 소리지, 저한테는 하는 소리 아니잖아.
네.
지가 돌아보면 하고 난 후에 정신 차리라 하거든. 지도 정신 차리지 않는 놈이 말이야. 뭐 남한테 또, 자식한테도 그래, 뭐. 자식이 뭐 말 듣나 부모한테 안 들어.
맞아요.
<laughs> 니는 그러면서 나도.
자기가 정신 나간지 모르니까.
애들도 알아요. 부모가 정신 차리지 않고 얘기해요.
다 알아. 지는 하면서 나한테 하자 그러다고 말 안 들어.
그래서 부모님 말이 안 먹혀요.
아니.
애들 보면은 잔소리 하기 싫은데, 오늘 저 알아서 살고 나도 알아서 산다 이러는데, 솔직히 밥 먹는 거나 뭐 행동하는 <laughs> 잔소리 장난 아니게 입에서 막 반사적으로 나오죠, 선생님.
그러니까 한마디로 말해서 남을 감시 감독하고 남의 힘을 볼 것이 아니라 자기 힘을 봐야 돼. 돌아보기라는 게 그거거든. 내가 말을 바로 하는가? 말을 해도 정당한 말을 하느냐? 그 다음 고저장단이 맞느냐? 이걸 갖다 늘 질문을 해봐야 돼. 자기가 들으면서. 막 꼭 비단 말을 하는 게 아니라 생각이 스쳐서 가도 철커덕 해가지고.
맞아. 아, 그거 맞나. 그게 맞나? 그게 합당한가?
그렇지.
그게 올바른가?
그렇지.
내 목소리나 행동이 진선미가 묻어나는가? 그거는 이제 약간, <laughs>
근데 말할 때도 막 후가시로 말이야.
예, 꾸미지 않는가?
꾸미고 막 이해 가는 거 아닙니다.
예, 예, 맞아요.
진정으로 얘기하는 건가. 이제 이런 것도 자기한테 들키거든.
가식이나 거짓이 많이,
지가 진실하지 못한데 무슨 뭐 남의 진실 뭐 얘기할 건 없잖아.
맞아요.
지부터 진실해 보고 해야 돼. 그리고 지 잘못을부터 고쳐야 되지. 남의 그거 고치려고 하면 뭐 되나?
안 되죠.
뭐 말 안 들었지.
말도 안 듣고
새끼도 내 말 안 듣는데 뭐 누가 뭐.
가능하지도 않고.
<laughs>
솔직히 내 말 안 들어요.
그러니까 지가 지를 고쳐야 돼.
자기 말도 안 듣고.
지가 지를 돌아보면 해야 돼.
제일 가까운 나부터 고쳐야 돼.
어? 이거는 뭐 아무나 사실은 맘만 먹으면 할 수 있는 일이거든.
맞아요.
훈련할 필요도 없거든.
맨날.
그 남을 고치겠다는 거는 아주 불가능의 도전, 아주 쓸데없는 소리죠.
남을 어떻게 고치냐. 에라이, 지도 못 고친 놈이.
자기도 못 고치기 때문에, 자기도 살던 대로 살기 때문에.
그렇잖아. 학교 선생님이 뭐 아무리 좋은 얘기 해요. 우리 말 듣나? 안 들어, 절대. 그렇잖아.
글쎄, 움직여지지가 않잖아.
안 들려, 안 움직여. 고쳐 듣질 않아.
남의 말대로 움직여지지가 않아.
그럼 누구 말이면 돼?
에?
누구 말이면 들어?
내 말도 잘 안 듣는데?
지가 결심하려고 하면은 되지. 지가 해가지고 안 되는 게 어딨어. 그것도 말 바꿔. 지가 자기 할 때는 된다, 이 말이야. 안 해서 그렇지, 안 해서.
그렇게 마음 안 먹어서 그래요, 선생님.
마음 먹으면 자기 다 돼. 그렇지.
쓰레기.
마음먹기에 달렸다.
그렇지, 오케이.